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저번 시간 마지막에 토치가 없어서 못했잖아요. 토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었던 alchemy, 연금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게 alchemy table입니다. 여기서 배틀 토치를 만들 수가 있어요. 배틀 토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sulfur가 필요해요. Sulfur는 광석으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sulfur smelter, 그쵸? Sulfur melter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sulfur ore랑 그 다음 스틱, ember를 넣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와인 배럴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있죠? Compost bin, 이것도 만들었습니다. 이걸 만든 이유가 보시면은 만들고 났더니 이게 나와요. 이거 salt pepper, peter, 피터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것도 만들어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Vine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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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이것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이너마이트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거 있죠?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세린도 만들어야 되고요. 그럼 여기에 saltpeter가 필요하고요. 황, 깨끗한 물, 이것도 필요하고요. 다이너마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니트로글리세린 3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pure salt, 이거는 이렇게 vinegar, 이게 여기 들어가잖아요. Vinegar, 이거 들어갔는데 만들어지기 때문에 추측해서 지금 만들고 있고요. 블랙 파우더는 이렇게 또 이게 saltpeter가 들어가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쭉 만들고 있습니다. 다이너마이트가 분명 필요할 거예요. 분명 이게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쭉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번에는요, 텔레포트 재료를 가져갑니다. 아무래도 이 텔레포트 재료가 간단해요. 이것만 있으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농사를 지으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를 놓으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쵸? 텔레포트 여기는 이제 구리, 그러니까 이제 황을 캐는 장소. 여기다가 텔레포트를 하나 놓으면은 황이 필요할 때 그때마다 와가지고 이제 캐면 되죠. 텔레포트 이동해가지고 몹들이 텔레포트를 이걸 부시지 않는다면은 필수로 이제 텔레포트를 놓으면서 편히 편히 쉽게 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처음으로는 여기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 와서 이제 텔레포트를 지었는데요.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지었고요. 이제 몹한테 공격을 안 당해야 돼요. 이게 만약에 몹한테 공격이 당해서 부서진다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한번 설치를 해놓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포탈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우선은 여기다 이제 sulfur, 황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일로 오면 되고요. 구리를 얻기 위해서는 그냥 이 네이처 이쪽 저기 이쪽 가가지고 바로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바로 구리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대로 놔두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abandon이라는 뜻이 버려진, 떠나다 그런 의미예요. 이게 abandoned mine이라고 하면은 폐광이죠. 폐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뭐다? 이걸 들어야 된다. 이것도 무기예요. Battle torch 데미지 11, 6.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텔레포트를 지었다는 거 이제 왔다 갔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할 수 있겠죠. 제발 여기에서는 진짜 아이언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아, 네 방? 맵이 넓으면 안 되는데 뭐든지 직진이 최고겠죠? <laughs> 분명 이게 순차적으로 가요. 순차적으로 alchemy가 나오니까 alchemy를 해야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 던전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게요. 그리고 바깥으로 이제 프로그램 껐다 키면은 몹이 리젠이 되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껐다 키지 않으면은 한번 죽이면은 계속해서 없는 상태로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포탈을 여기다 아무래도, 아, 여기다 못 짓네. 공간이 안 돼요. 이거 움직일 때 시프트를 누르고 움직이면 됩니다. 이거 이 상태에서 여기다 우선은 짓도록 하죠.
안 되겠어요. 죽을 것 같아요. 좀 재료를 소모할지언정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제 마을이랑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이렇게, 그쵸? 아주 좋은 방법. <laughs> 아주 좋은 방법이고, 이렇게 먹거리가 정말 부족해요. 뭔가를 이제 더 만들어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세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거 철거를 할 때는 철거를 해도 되니까 우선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 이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탐험. 자, 여러분, 아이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제가 이제 마을을 갔다 왔거든요. 물약이 없어서 마을을 갔다 와서 밑으로 내려가는 것보다 한번 위로 올라가 보자. 바로 위에 있네요. 여기다 설치를 잘 한 거죠. 여기는 지금 설치할 공간이 없습니다. 그 때문에 잘 설치를 했는데 와 보니까 다이너마이트, use dynamite가 필요해요. 다이너마이트 required 요구를 한다 이거죠. 다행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마을로 돌아간 다음에 오케이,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이미 재료가 다 있기 때문에. 자, 홈으로 가고 지금 텔레포트 재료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고, 야야야, Gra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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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pe. 우선 뭘 한번 뜨고 <laughs> 뭘 한번 뜨고, grape가 많이 필요해요. Grape가 정말로 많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느냐? 빈전가? 비네이전가? 그거를 만들 때 이 연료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필요하고, 우선 좀 넣을 건 넣고요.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이너마이트 우선 벌레, 물레 8개, 가죽 7개, 8개, 가죽 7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8개. 이거 얼마 없다. 8개, 가죽 7개. 7개였죠? 이제 이 두 가지는 됐고, 이 다이너마이트, 이거 만들어볼까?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5개 필요해요. 그럼 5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5, 25. 5개 필요하고 5개 필요하죠. 그럼 이거 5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5개, 5개, 코일 10개. 코일 10개, 5개, 5개. 자, 그러면은 애니 모터, 모라, 그다음에 애니 스케일, 이거 두 개 만들어야 되네 또. 이거 망치가 또 필요하네. 우선 또 나와봐. 망치랑 이게 필요하죠? 야, 우선 너도 그만둬봐. 이거 만들고요. 그 다음에 망치랑 시트 플랭크, 망치랑 시트 플랭크, 망치, 망치, 망치가 여기 있죠? <laughs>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 만들어야 되고, 됐습니다. 이거 만들어. 이거 지금은 다이너마이트가 먼저죠. 다이너마이트. 저기를 뚫으면은 아마 예측해보건대 아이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저 광상 뚫는데 지금 몇 시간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가져오고, 이쪽 alchemist 보면은 됐죠? 이거 5개, 블랙 파우더 5개 만들면은 이제 이거 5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5, 25, 이거 5개, 25개, 5개, 이거 5개. 그 다음에 밧줄, 밧줄.
야, 만들자. 야, 너 일로 와, 너. 야, 너도 와서 도와, 빨리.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 이거. 얘가 도와주면 더 빨리 만들거든요. 니트로. 이것도 만들어야 되겠죠? 니트로도 3개 필요하니까 이거 만들고. 오케이. 자, 이거 5개 만들어. 야, 또 뭐야? 테스트 튜브. 아, 테스트 튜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빨리 나와라. 됐어요. 이쪽으로 와서 이제 다시 테스트 튜브까지 이렇게 되면은 이거 5개 만들고요. 재료 다 있죠? <laughs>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3개가 필요하죠. 3개. 3개가 필요하니까 깨끗한 물 이거 필요하겠다. 9, 9, 6, 9. 9, 6, 9. 9, 6, 깨끗한 물. 9. 그 다음에 이거 몇 개였지? 이거 몇 개였는지 모르겠네요. 야, 캐! 몰라, 어쨌든 캐봐. 어쨌든 열심히 캐보렴. 열심히 캐. 9개. 몇 개였죠? 다이너마이트를 만들고 터트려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만들어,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만들어. 너 지금 그거 만들 때 아니야. 다이너마이트. 오케이. 됐죠? 이거 3개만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24. 38에 24. 38에 24. 13개. 둘, 셋, 넷. 다이너마이트. 미리 만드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이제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하나씩 다 만들어야 돼요. <laughs> 무조건적으로 이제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됐죠? 우선 가자.
지금 다이너마이트가 중요한 거예요. 다이너마이트. 와서 도와. 와서 도와. 급해. 급해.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 네, 2개 남았습니다. 니트로글리세린. 이게 alchemist랑 다 만드시는 게 좋아요. 업그레이드 했을 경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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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거 4개를 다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이너마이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라스트 하나. 9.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 야, 와서 도와줘. <laughs> 천천히 가서 하고. 여기 있는 건 이제 또 다 만들었죠. Left shift, throw, grenade. 어우, 10개씩 나와. 10개씩. 데미지 45. 한 방에 다 죽는다. 됐죠? 다이너마이트. 오케이, 완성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턴 들고 이쪽으로. 어차피 제가 한번 전부 다 죽였기 때문에 나오진 않을 거예요. 여기다가는 굳이 포탈을 놓을 필요가 없어요. 밑에 황 하나 만드는 곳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 이제 다이너마이트. 와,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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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와, 우와, 붐, 예. 뭐야 이거? 이거 아이언이겠죠? 안 봐도 아이언. 브라보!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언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 여기다가 포탈 하나 놓으면 되겠죠 이제. 그쵸? 이렇게 멀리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잖아요. 이 포탈의 중요성이 여기서 나오죠 이제. 야, 가. 여기다가. 아, 나 미치겠네. 야, 나오냐? 아.
<laughs> 이거 끄면 이렇게 돼요. 이거 이렇게 어두워요. 네, 여러분? 아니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려야 돼요, 이거. 그리고 이제 아이언을 얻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여기도 없애버릴 거고요. 여기서 이제 5개 됐다. 됐다. 다시 이쪽으로 가고요. 이거 이제 부셔요. 어? Yes. 부시기 시작하죠? 쭉, 쭉. 재료가 들어올까요? 오! 재료 그대로 들어오네요. 재료가 그대로 들어와요. 그럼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앞에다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 진짜 텔레포트 안 지으면은 걸어왔다 갔다 하는데 마우스 던집니다, 여러분. teleporter는 이게 필수인 것 같아요, 필수. Teleporter. 이렇게 쭉 지어주면은, 야, 야네가 공격을 한단 말이지? 야네들이 공격을 하면 안 되는데, 이 teleporter 공격 안 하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야, 이 자식아 도망가지 마. 여기를 이제 아이언이라 바꾸고, 어차피 캐년이에요, 캐년. 캐년 그건 상관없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홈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공격을 안 받아야 돼요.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언까지, 어허, 아이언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오픈할 수가 있죠. 아이언 오픈할 수가 있고, 잉크, 잉크를 만들 수가 있고, 이건 나중에 만들어야 되겠구나. 자, 그러면은 잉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깃털, 잉크, 달걀 셋, 깨끗한 물, 깃털도 하나. 우선 이것까지 아이언까지 업그레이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물 하나, 잉크 만들고, 그 다음에 깃털. 깃털은 대량으로 못 만들어요. 왜 깃털은 대량으로 만들 수 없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깃털은 대량으로 만들 수가 없다. 이제 그쪽 지역 가면은 아마 이제 또 새로운 것들이 막 나오지 않을까요? 우리가 못 먹었던 거, 새로운 것들 탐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이제 아이언 discovery 할 수 있고, 오케이, 이런 거 새로운 것들을 알 수 있게 되겠죠? 아이언 완성! 이렇게 완성이 됐고, 새로운 거, 이게 뭔지 컨스트럭션, 건물을 만들죠. 이제 컨스트럭션, 이제 건설을 합니다. 집 같은 것을 만들 수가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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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을 먹어야 돼요. 이런 거 트로피컬 쿠킹, 그쵸? 이런 거, 이걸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그쵸? 뭐야 이게? Reinforce, 강화된 팰리세이드, 뭐 이런 거죠. 건물. 그리고 blast furnace 2단계, 2단계 blast furnace, 이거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죠? 오케이, 재료 다 있는 거네요. 이것도 제가 이제 다 업그레이드를 해놓고, 그 다음에 anvil도 2단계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졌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게 최우선이에요. 우선은 아이언을 가져와서, 아이언 필요하죠? 자, 열심히 아이언이랑 여러가지 것들을 열심히 노가다를 해놓고, 오, iron shield armor 25, 오, 데미지 1.5.
<gasps> 1.5가 증가해? 어마어마한데? Iron bow 15. 오, 좋다. <laughs> 네, 아이언이 많이 들어가요. 아이언이 많이 쓸 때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new! 새로운 것들이 이제 막 나오죠? 아이언 재료. 이제 무기 제작 사는 거. Tools예요, 다. 서저. 아이언들 있고, 아이언 해머. 새로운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음식도 칩스. 오케이. 감자로, <gasps> 이야, 스태미나 30. 감자가 많이 필요하죠. 스태미나는 저거 하나로 끝나겠는데요. 굳이 이런 거 필요 없이. 그 다음에 오! 백! 또 아이언에 관련된 아머 좋다. 이야! 이거부터가 진짜네. <gasps> 방어도 차이 보세요. 방어도 차이. 스피드가 느려져요. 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죠. Light 셔츠, speed, protection, heat protection. 이제 이게 더운 곳으로 갈 때는 이 protection이 필요한가 봐요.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죠. Heat protection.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으니까. Iron clasp, 어쨌든 이런 게 있고요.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